아멘, 아멘, 아멘. 특별 찬양하신 우리 이은복 장로님, 또 우리 호산나 성가대 찬양을 하나님이 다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도 한 주간 안고 살았던 모든 무거운 짐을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예배 시간은 무거운 짐을 다 하나님께로 내려놓는 시간이 예배 시간입니다. 편한 마음으로 이 예배 시간에 말씀을 들으시기를 바라고요. 잘 아는 예화가 하나 있죠. 예전에 선교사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얼마나 많은 복음을 전했습니까? 시골 할머님께서 무거운 짐을 머리에 이고 가다가 선교사가 운전하고 가는 차를 얻어 타게 됐어요. 그래서 아시지요? 그 할머니가 무거운 짐을 이고 선교사가 운전하는 차를 타게 되었는데 한참 동안 가는데 이 할머니는 그 무거운 짐을 아직도 머리에 이고 계시는 거야. 그래서 선교사 분이 할머니 짐 좀 내려놓으세요. 차를 얻어 타고 가는 것도 얼마나 감사한데 내가 이 짐을 내려놓습니까? 차를 타고 가는데 지금 짐을 내려놓으면 될 텐데 짐을 내려놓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예배 시간에 짐을 다 내려놓으시기를, 그리고 하나님께 집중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잠언서 16장 1절로 3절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의 말씀을 함께 나눌까 합니다. 잠언서 말씀은 대부분이 솔로몬 왕이 지은 교훈서이며 지혜서이지요. 대부분이 솔로몬이 지었지만 전부 다 솔로몬이 지은 건 아닙니다. 때에 따라서는 아굴이라고 하는 사람이 지기도 하고 르무엘이라고 하는 사람이 지기도 하고, 어쨌든 여러 저자와 편집자들이 참여한 지혜 문학 모음집인데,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왕의 권좌에까지 올라갔던, 왕의 권력을 누렸던 솔로몬 왕이 대부분 지은 말씀이 잠언서의 말씀이고 전도서의 말씀이지요. 내가 왕까지 되어서 나라의 백성들을 다 다스려 보았지만 결국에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인생의 깨달음을 얻게 되었고 인생 말년의 경험담을 소상히 다 적어놓은 것이 잠언서의 말씀이고 전도서의 말씀이지요. 오늘 이 잠언 16장 1절로 3절의 말씀에는 솔로몬의 가슴 속에 있는 모든 마음이 다 담겨 있는 핵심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잠언서 16장 1절로 3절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의 말씀을 함께 나눌까 합니다. 여러분, 오늘 잠언서 16장 1절로 3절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첫 번째 주시는 말씀이 있는데 그 첫 번째 주시는 말씀이 뭐냐? 모든 것의 결정과 성취는 여호와 하나님께 달려 있다는 거예요. 모든 것의 결정과 성취는 여호와 하나님께 달려 있다. 이 진리를 믿으시면 아멘. 모든 결정과 성취는 여호와 하나님께 달려 있다. 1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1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이 경영이라는 말은 어떤 의미예요? 경영은 성공적인 효과를 기대하면서 전체적인 플랜을 세우는 게 경영 아닙니까? 마케팅 전략을 세워서 우리 기업을 어떻게 하든 성공의 효과적인 기업으로 만들기 위해서 경영하는 거예요. 매니지먼트 하는 거예요. 저는 교회로 출근하면서 요즘에 아주 가슴 아픈 일을 깨닫게 됩니다. 백다방 옆에 감히 메가카페가 들어왔어요. 지금 백종원이 운영하는 백다방인데 어찌하여 저 메가카페가 들어와서 경쟁을 하는고. 야, 이 경쟁에서 저 메가카페가 살아날 수 있을까? 감히 내가 괜히 가슴이 아파요. 근데 카페 프렌드라고 하는 것이 얼마 전에 있다가 사라졌는데 지금은 또 교회 후문에 바나커피가 들어왔네. 이거 어떻게 경영할 것인고? 백다방과 함께 경쟁에서 이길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인고? 카페의 주인들은 경영 마인드를 잘 살려야 하는 거예요. 괜히 제 마음이 지금 불안해. 저 커피집이 망하면 어떻게 되나. 삼성 하면은 스마트폰, 에어컨 하면은 정규진 권사님 에어컨 하면은 LG, 자동차 하면은 그거 자기가 타고 다니는 차가 제일 최고의 회사라고 얘기하겠지요. 나는 현대야, 현대. 나는 지금은 기아차를 타고 다니지만 그동안 현대차만 탔어요. 그래도 현대차가 제일 낫지 않을까 제 생각에. 삼성 하면은 지금 여러분 삼성 하면은 지금 최고 사양의 스마트폰이 뭔가 모르겠네요. 저는 S20을 아주 구닥다리 S20을 사용하고 있는데 상반기에 우리 삼성은 갤럭시 S25까지 나왔단 말이에요. 그리고 지금은 항상 MBC 뉴스 하기 전에 갤럭시 G 또 뭐 플립 7 뭐 무슨 말인지도 모르겠어요.
지금 내가 핸드폰을 사자마자 이 순간부터 구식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어쨌거나 삼성은 이 스마트폰에 목숨을 걸고 경영하는 거예요. 경영. 모든 게 다 경영이지요. 경영하지 않으면 도태되고 마니까 그렇지요. 그러니까 요즘에 쿠팡은 난리가 난 겁니다. 쿠팡은 난리가 난 거예요. 이 경영만을 어떻게 세울 것인가 걱정되기도 해요. 개인정보가 노출됐기 때문에. 자, 여러분. 아무튼 모든 게 경영이야. 농사도 경영이죠. 어느 날 어느 금년에 이 밭에 당근을 심었으면은 우리 아버님이 항상 하시는 말씀이 내년에는 이 밭에 똑같이 당근을 심지 않고 무를 심어야 하느니라. 가정에 우리 살림이 너무나 이게 지금 엉망진창이야. 들어가는 돈이 너무나 많아. 그래서 보험을 몇 개 해지해야겠어. 경영이죠. 경영. 경영. 그런데 여러분, 그러나 1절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니라. 경영 아무리 우리가 잘한다 하더라도, 물론 경영은 사람의 자유죠. 자기 마음대로 계획할 수 있죠. 그러나 그 결과는 누가 책임지느냐? 하나님께서 책임진다는 거예요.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이 말씀이에요. 경영은 자기가 마음대로 머리가 좋아서 비상해서 디자인하고 플랜할 수 있지만, 그러나 마지막에 결정과 성취는 여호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 이 진리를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거예요. 하나님께서 결정하신다. 하나님께서 깃발을 들고 됐어, 성공이야, 내가 보장해. 이 믿음을 간직하는 거지요. 1절과 같은 뜻을 가지고 있는 게 9절의 말씀에 나와 있는데, 여러분 16장 9절 말씀 띄워주세요. 16장 9절 말씀. 자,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 하나님이시니라. 절대 주권을 묘사한 성경 구절들이 잠언서에 많이 있는데, 오늘 1절의 말씀처럼, 오늘의 1절 말씀처럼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오늘 9절 말씀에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또 잠언서 16장 33절 우리 보여주세요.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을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느니라. 저 요 말씀 참 좋아요. 제비 뽑기를 해요. 누가 우리가 뭐 경선에서 투표를 하는데 제비 뽑아요. 제비 뽑아서 그 사람이 됐어요. 그렇게 하였어도 모든 일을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느니라. 또 잠언서 19장 21절의 말씀 함께 읽습니다. 19장 21절, 19장 21절 시작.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완전히 서리라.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요. 많은 계획이 있지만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게 된다는 거예요. 저는 이 잠언서의 여러 구절 말씀 보면서 아, 절대 주권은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달려 있구나, 이 진리의 말씀을 깨닫게 되고 은혜가 되는 말씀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이게 다 뭐냐? 하나님이 결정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길을 막으시면 막게 되는 거고, 하나님이 이 길을 열어주시면 열게 되는 거예요. 저는 감리의 본부에 있으면서 우리 구즉교회에 오기 전에, 아니 감리의 본부에서 사역할 때 1년에 한 번씩 제가 오랫동안 사역을 하는데, 제가 뭐 구즉교회만 교회겠어요? 제가 그동안 어디 목회 임지가 났다고 그래가지고 장로님도 만나고 그 교회 목사님도 만나고 여러 곳에, 더러는 서울에 강북에 어떤 교회가 돼가지고 이렇게 교회 임지가 났다고 해서 한번 이렇게 추진하려고 하는데 다 됐다가도 하나님이 막으시고 막으시고, 또 저 철원에 어느 교회가 있어가지고 다 되었는데 또 이상하게 하나님이 막으시고, 또 뭐 동두천 지나서 전곡이라고 하는 곳에 가서 또 교회 임지가 났다고 해서 이렇게 같이 잘 추진했는데 하나님이 그 길을 막으시고 막으시고 막으시고, 여기 구즉교회 오기 바로 직전에 2024년도 8월부터 애쓰고 수고해서 아유 춘천에 어느 교회가 이렇게 목사님이 은퇴하시는데 노 목사님이 가시면 딱이겠어라고 해서 이렇게 그 교회 은퇴하시는 목사님도 저를 만나보더니 아유 목사님이 오시면은 아주 우리 교회가 부흥되겠다고 해서 다 결정해서 장로님도 다 결정했어요. 아, 교회도 건물 괜찮고 마당이 넓고 마당 한 곳에 사택이 있는데 사택도 2층으로 잘 지었습니다. 목사님 혼자 1층 다 쓰십시오. 그런데 다 되어서, 그런데 한 가지 조건이 뭐냐면 거기 교회 부목사님이 계신데 그 부목사님이 목사님이 계시는 감리의 본부의 자리에 함께 이렇게 교체하시는 게 조건입니다. 우리 부목사님을 목사님 계신 자리에 받아주시는 게 조건입니다. 그래 장로님이나 뭐 우리 은퇴하시는 목사님 다 제 마음에 동해서 다 결정을 해서 마지막 구역 인사위원회를 하려고 하는데 그 부목사 그 사람이 나는 절대로 감리의 본부에 가지 않겠다. 나는 현장 목회를 하겠다. 하나님 막으시더라고. 하나님 막으셔. 희한하지요. 하나님이 열어주시면 열리는 거고 하나님이 막아주시면 막히는 것이구나를 생활 속에서 제가 깨닫게 된 거예요. 구즉교회를 오게 된 것은 하나님이 열어주신 것이구나. 아멘이 없으신 거 보니까 누가 막으셨나? 구즉교회에 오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열어주신 것이구나. 결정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제가 삼국지를 굉장히 예전에 많이 읽었고 삼국지를 영화화해서 만든 영화도 좀 많이 보았댔는데 적벽대전 아시죠? 적벽대전. 이게 우리 삼국지가 어디에 지금 중국을 놓고 지금 다시 한번 지리 공부를 할 거예요. 베이징 북경 중심으로는 우리나라야, 우리나라. 그리고 이 상해 쪽 중국의 남쪽은 오나라야, 오나라. 우리나라는 조조가 실권을 쥐고 있는 거예요. 상해 오나라는 손권이 실권을 쥐고 있는 거예요. 유비와 제갈량은 저 촉나라라고 중국의 저 중앙 쪽에 서쪽으로 가야 하는 중앙 쪽을 거머쥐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우리나라의 사마의와 지금 촉나라의 유비, 거기에 재상인 제갈량, 이 제갈량은 저 우리나라의 사마의라고 하는 저 부자를 어떻게든지 전쟁에서 죽여야 돼. 제갈량의 그 작전은 이번 전쟁에서 저 우리나라의 사마의의 부자를 내가 죽이는 게 이 꾀가 많은 이 제갈량의 지금 이 뜻입니다. 어떤 작전이냐? 호로옥이라고 하는 계곡에 딱 다다랐을 때에 우리가 이번에 촉나라는 우리가 화공작전을 펼쳐서, 화공작전이 뭐예요? 불화살에 불화살. 불화살을 막 쏴가지고 저들의 침투를 공격해서 승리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사마의의 부자가 죽겠거니. 그 당일이 되었습니다. 아침에 잘 불화살을 준비해가지고 계획의 작전을 펴가지고 전쟁터에 나갔습니다. 화공작전을 펴가지고 불화살을 쏘려고 하다는 그때에 마침 하늘에 먹구름이 넘어오면서 장대비가 쏟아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게 제갈량의 꾀도 뛰어나지만 이 화공작전은 불로다가 쏘는 공격인데 갑자기 하늘에서 먹구름이 몰려오더니 장대비가 쏟아더니 화공작전은 수포로 돌아가고 효과가 없는 거지요. 그래서 제갈량이 한 얘기가 모사 재인, 성사 재천, 사자성어거든요. 모사 재인, 사람이 아무리 자기의 뜻과 능력으로 뭘 계획한다 할지라도 성사재천, 모든 건 다 하늘의 뜻에 달려 있구나. 내가 이렇게 화공작전을 펼쳐가지고 사마의를 죽이려고 했지만 결국은 다 하늘이 나를 도와주지 않는구나. 제갈량마저도 하늘이 도와주지 않는다고 이야기를 한 거 보니까 그런 거예요. 아, 그렇구나. 우리는 믿음의 삶을 살면서 모든 것의 경영의 마지막 성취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것이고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한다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일을 계획할지라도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우리 하나님은 심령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심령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이에요. 2절 말씀을 보세요. 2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내가 이 계획을 세우는데 이 계획이 잘 될 것 같아. 그리고 내가 이 계획을 세우는데 나의 동기가 순수해. 난 불순하지 않아. 그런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그 사람의 속마음을 꿰뚫어서 아니야. 너가 지금 이 일을 시작하는 동기는 불순해. 순수하지가 않아. 사람은 다 저마다 자기의 주관적인 생각을 가지고 그 일을 덤벼서 계획한다고 하지만 그러나 그건 네 생각이야. 하나님은 달라. 하나님은 나는 너의 속을 꿰뚫어 볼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야. 이렇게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니라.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이 어떻게 해서 상대방의 심령을 다 꿰뚫어 볼 수 있겠습니까? 아, 나는 당신 마음을 다 알아. 나는 당신의 속을 다 알지 라고 하지만 100% 다 알 수 있어요? 100% 다 알 수 없지요. 어떻게 그 사람의 마음속 깊은 곳을 다 헤아려 알 수 있습니까? 제가 여러분들의 생각을 어떻게 다 알겠습니까? 더구나 여러분들은 그 무엇보다도 충청도 분들인데 어떻게 제가 여러분들의 마음을 다 알겠어요? 성령도 충청도 분들의 마음을 다 모른다 그랬어요. 속을 모르겠어요. 여러분들도 제 생각을 다 아세요? 제 심령을 다 아십니까? 절대로 알 수가 없지요. 알 수가 없어요. 여러분 요즘 AI 시대, 요즘 어떤 시대입니까? AI의 전성시대입니다. 관평동, 송강동, 봉산동, 우리 용산동에 전체 교파를 떠나서 전체 교회가 몇 개가 되니 알려줘 라고 AI 한번 쳐보세요. 그러면 쭉 나오면서 대략 약간 그 완벽한 건 아니지만은 모든 교파 다 따져서 성당은 2개 정도 있고, 제가 해봤어요. 성당은 2개 정도 있고 감리교, 성결교 다 합쳐가지고 한 24개 정도 되는 것 같아 라고 답을 줘요. 물건이 뭔지 몰라가지고 물건의 사진을 딱 찍어가지고 AI 챗봇에다가 날려줍니다. 이 기계가 우리 집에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하면 이거 고칠 수 있어? 그러면 너무나 자세히 챗봇이 AI가 알려줍니다.
다시 한번 그 상표를 자세히 사진을 갖다 대고 찍어서 나한테 보내줄래? 라고 하면 제가 보내주면은 자세하게 알려줍니다. 자세하게 알려줘요. 화장실에 있는 어떤 우리 이 비상 이 뭐가 장치가 있어가지고 이거 뭔지 몰라가지고 맨날 깜빡깜빡 해가지고 이거 다 해서 물어보면은 이거는 관리사무소에 가서 이렇게 저렇게 하면은 알려줄 거야. 답이 딱 나옵니다. 그런데 고롱 집사님이 건강검진센터를 해서 이제 새롭게 개원을 해가지고 얼마나 좋습니까? 우리가 건강검진 하게 되면 요즘은 기계가 너무 많이 발달해가지고 우리의 속을 다 볼 수 있는 얼마나 좋은 시대가 되었습니까? 그러나 아무리 AI라도 이 AI가 정규진 권사님의 지금의 속마음을 알려줘. 그러면 그 AI가 알려줍니까? 그 AI가 노덕호 목사님의 지금의 속을 좀 알려줄래? 그 AI가 내 심령을 알려줄 수 있어요? 우리의 겉모양, 우리의 나와 있는 이론적인 객관적인 데이터는 AI가 알려줘도, 그러나 그 사람의 속마음은 AI가 알려줄 수 없어요. 아무리 훌륭한 좋은 기계가 발달해서 우리의 속을 훤히 내려다보는 건강검진의 기계가 있다 하더라도 우리의 속마음을 알려줄 수가 없는데, 그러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이냐? 마태복음 10장 30절 말씀 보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머리털까지도 세신 바 되신 하나님. 할렐루야. 여러분, 내가 내 머리털도 셀 수 없어요. 제가 상대방의 사람의 머리털도 내가 셀 수 없어요. 다 어떻게 셉니까? 머리가 별로 없는 분들의 머리털도 내가 셀 수 없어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머리털까지도 세신 바 되신 전능하신 하나님, 세밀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우리의 심령을 감찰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그러한 분이기 때문에 마지막 세 번째 따라합시다. 모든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맡기라는 거야. 맡기라. 안심하고 하나님께 맡기라는 거예요. 돈이 생기면은 현금을 장롱에 백날 가지고 있어봤자 그 돈이 그 돈이니까 제1금융권에 맡겨서 이자가 많은, 금리가 많은데 탁 맡겨가지고 말이죠. 그러다가 잘못해가지고 제3금융권, 금융, 뭐 부산저축은행 이런 데 해가지고 돈 다 날리지 마시고 안심 있는 제1금융권에 금리가 많은데 다 맡긴단 말이에요. 왜? 은행을 믿는 거예요. 은행을 믿지 못하면 맡기지 못하잖아요. 은행을 믿으니까 우리가 그걸 맡기잖아요. 그래요. 그때그때마다 우리가 빼서 쓰잖아요. 여러분, 심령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이 계신데 우리의 모든 것을 맡기라는 거예요. 맡기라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어로 갈인데 이 갈이 뭐냐? 돌 같은 거, 구슬 같은 거, 돌 같은 것을 나에게 있는 것을 상대방에게 굴려 보낼 때 갈이라고 표현합니다.
탁구를 하거나 배구를 할 때 반드시 배구도 서브권을 가져와서 한 번 더 해야 점수가 나는 거예요. 서브권이 있잖아요. 탁구도 마찬가지고. 근데 이 내가 서브권이 없는데 내가 공을 가지고 서브하려고 하면 안 되잖아요. 우리 쪽으로 줘. 우리 쪽으로 공을 딱 탁구 서브권 쪽으로 공을 던져주는데 자꾸 네트에 걸리기도 하잖아요. 이 공이 자꾸 네트에 걸리는 거야. 자, 갈이라고 하면 뭐냐? 주도권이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주도권을 나에게 있는 주도권을 하나님께로 이양하는 거예요. 신앙은 뭐냐? 신앙은 한마디로 나에게 있는 주도권을 하나님께로 넘겨주는 거예요. 내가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아직도 교만함이고 자만심이에요. 그러나 내가 할 수 없어. 여호와께 맡겨야 돼. 맡기지만 나는 아무 일도 안 하고 맡긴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내가 노력하는 것이죠. 내가 노력하지만 하나님께 맡기지 않고 노력하는 것은 성취는 여호와께 달려있는데 아무리 여호와께서 간섭하지 않고 자기가 한들 소용이 없어요. 무슨 일을 하더라도 여호와께 구하며 맡기는 성도가 될 때에 맡기질 못해요. 맡겨야 된단 말이죠. 우리가 동해안에서 해수욕을 하게 되면은 여러분 동해안 같은 데서 해수욕 해보셨어요? 저는 해봤거든요. 그대로 누워서 뜰 수가 있어요. 수영 실력이 없어도 뜰 수가 있는 거예요. 수영 실력이 없어도 물에 나를 맡기면 뜰 수가 있어요. 어떻게 뜰 수 있느냐? 내 얼굴, 턱을 치켜 들고 내 눈을 정 가운데 떠 있는 하늘을, 해를 쳐다보면은, 그리고 대자로 누우면 뜨게 되는 거예요. 안심하고 뜨게 되는 거예요. 안 될 것 같죠? 해보세요. 뜹니다. 정중앙 하늘에 해가 없어도 정중앙 하늘을 쳐다보고 대자로 누워있으면 내 몸이 뜬다니까요. 근데 불안해가지고 턱을 잠깐만 아래로 내제끼면 그냥 꼬르륵 가라앉는 거예요. 물에 맡기는 거예요. 물에. 요즘 우리 청년들 얼마나 힘듭니까? 학업하랴, 실습하랴, 취업하랴, 직장생활하랴 너무 힘들어요. 혼자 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책임져 달라고 기도하면서 살아가시는 우리 젊은 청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힘 좀 들어주세요. 기도하며 도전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반드시 성공할 줄로 믿습니다. 남성교회 총회장, 속장님, 총무님, 오늘 당회를 통해서 또 우리가 새로운 일꾼됨을 통해서 일을 맡게 될 것입니다. 나 이런 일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나 이거 치워주세요 라고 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뜻을 물어가며 기도하면, 하나님께 맡기면 천군 천사가 와서 합세하여 도와주십니다.
믿습니까? 어제 저녁에 우리가 당회 자료를 이렇게 하면서 집에 가니까 밤 10시더라고요. 뭐 주보도 하고 또 설교 준비도 하고. 그런데 또 열심히 일을 하니까 하나님께서 천군 천사를 보내주셔서, 누구냐? 김준혜 권사님하고 신유지 권사님 보내주셔서 호치켓을 같이 찍어대면서 당회를 우리가 준비할 수 있어요. 이게 다 뭐냐? 걱정하지 않아. 토요일 날 여러분들은 그냥 주일만 교회 오면 되겠거니라고 하지만 이렇게 토요일 날 누가 와가지고 이렇게 목사님 뭐 하세요라고 하면 천군 천사가 왔구나, 할렐루야 아멘 그런다니까 우리가. 자, 어떠한 일을 할 때에 하나님께 뜻을 구하며 기도하며 맡기십시오. 하나님께서 모든 결정과 성취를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일의 성취와 결과가 하나님께 있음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님은 심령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그러므로 모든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며 사는 그런 우리 구즉교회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